자, 원래는 형님들 십일월 칠일날 신성검사가 업데이트가 되면서 세인트카운터 버그를 인정을 했어요. 엔씨소프트에서 버그를 인정하고 INT가 오십팔인데도 와중에 피해회복이 오에서 육 정도밖에 안 됐었거든요. 근데 요게 십이월, 십일월 십일날 삼 일 뒤에 어, 엔씨소프트에서 버그를 인정하고 십일월 말쯤에, 십일월 말쯤에 버그 픽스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십이월 사일날 제가 직접 실험을 통해서 알아봤더니 INT 삼 당 피해복 일씩 요렇게 찾거든요. 어, 버그가 고쳐졌고 정상화가 됐다라는 거겠죠. INT 삼 당 일씩 찾던 게. 그리고 십이월 십일날 세인트카운터 한 번에 버프가 있었고, 그 세인트 카운터가 버프가 있었고 씨엠아지트에 그 업데이트 내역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버프가 된 다음에, 업데이트 된 다음에 십이월 십삼일날 제가 직접 한 번 더 실험을 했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실험을 했고, 실험을 해보니 INT 삼 당 피가 일씩 차던 게 INT 이 당 피해복 일로 확인을 하고 정상적으로 하다가 갑자기 십이월 십팔일날 INT가 육십삼인데도 불구하고 피해복이 칠밖에 안 차는 그런 버그가 생겼어요. 갑자기. 이게 무슨 신성검사인지 버그검사인지도 모를 정도로 버그가 굉장히 많은 클래스예요, 이게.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엔씨소프트에서 공식 홈페이지에서 공지사항을 보면은 공지사항 업데이트란에 얘네가 분명히 이렇게 적어놨거든. 이십육일, 십이월 이십육일 패치 노트. 어, 맨 밑에 보면은 본인들이 버그를 픽스를 했다고 세이 여기 기타 수정사항에 세인트카운터, 세인트카운터 그레이트 발동 시 에이치피 회복량 정상화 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자기들이 본인이 본인들이 직접 버그 인정하고 버그 픽스를 해줬는데, 과연 그러면 지금 현재 INT 몇 당 일씩 차는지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주먹으로 맞았을 때 형님들, 주먹으로 때리면은 데미지가 들어오는 거 없이 세인트카운터 회피가 떴을 때 세인트 카운터에 해당하는 INT에 해당하는 힐량이, 회복량을 바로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자, 우리 만두씨 주먹으로 한번 때려주세요. 저는 INT가 칠십이입니다. 피 몇 차는지 한번 볼게요. 구십삼에서 천백구십삼에서 잠깐만, 타임 타임 천백구십삼에서 천이백이십구 찼는데 삼십육 피 곱하기 이 해봐. 칠십이 피 맞네. 칠십이 INT 맞네요. 딱 INT의 절반. 그러면 제가 저번에 실험했던 십이월 십삼일날 실험했었던 그대로 버프됐던 대로의 정상화가 이루어지긴 했네요, 형님들. 한 두 번만 더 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두 번만 더 보고 제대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형님들. 다시 한번 볼게요. 아, 뭐야. 아, 제접 한 번 더 해야 돼. 이거 버그는 왜 그런 거야? 아, 됐다. 자, 이천삼백팔십구에서 이십사. 삼백팔십구에서 사백이십사.
어, 뭐야, 삼십오가 찼다고? 아, 지금 int 칠십이구나. 어, 맞네요. 어, 맞네. int 칠십에 삼십, 삼십오 찼네요, 형님들. 다시 한번 볼게요. 육십사에서 그럼 구십구가 되겠죠? 왜 안 터져? 이천오백구십구가 되는지 한번 봅시다. 됐다. 구십구 됐네. 삼십오 찼네. 정확하게 int의 반차네요, 형님들. 자, 그럼 우리 이제 int 신성검사 형님들, 어, 저를 따라서 지금 개꿀 발, 개꿀 빨고 계신 int 신성검사 형님들, 우리 사냥의 유지력이 다시 원상복귀 됐습니다. 자, 어쨌든 또 이렇게 어, 신성검사의 너프가 아닌가 또는 버그가 아닌가 굉장히 조금 혼란스러우셨을 텐데, 버그라고 단정 지을 수밖에 없었던 히스토리 자체를 갖고 있었고 실험을 항상 했었기 때문에 그 버그가 픽스가 됨으로써 이제 신성검사가 제자리로 돌아왔네요.